샬롬, 송상철 목사의 복음백신입니다. 웃음은 내적인 조깅이고 감사는 영적인 순환이다. 순환이 건강과 행복의 비결입니다. 순환이 막히는 게 병이고 혈액순환, 정서순환 다 중요한 순환들인데 이것이 막히면 병들고 죽게 됩니다. 효과 있게 순환시키는 방법은 운동하는 것이죠. 운동 중에 걷는 운동, 가볍게 뛰는 조깅이 참 좋다고 합니다. 인생 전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내적 조깅이 있는데 여러분 아십니까? 기쁨과 웃음입니다. 주님은 기쁨과 웃음으로 면역력을 올리도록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섭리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최근에 많이 웃는 사람에게 심장병 발병이 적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몸에는 내장을 지배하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율신경이라 그러죠. 놀람과 분노와 초조와 짜증, 이것은 교감신경을 예민하게 만들어서 심장을 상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반면에 웃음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장을 천천히 뛰게 해주고 몸을 편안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장병이 적게 생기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웃음은 스트레스와 분노, 긴장을 완화시켜서 심장마비와 같은 돌연사도 예방해 줍니다. 그래서 웃음요법, laugh therapy까지 생겨난 것이죠. 인디애나주 볼 메모리얼 병원에서 조사한 결과 하루 15초씩만 꾸준히 웃으면 수명이 이틀 더 연장된다고 합니다. UCLA 대학병원의 프리드 박사는 하루 45분을 웃으면 고혈압이나 스트레스나 현대의 다양한 여러 병들이 치료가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노만 커즌스 박사는 환자가 10분 동안 통쾌하게 웃으면 2시간 동안 고통이 없어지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스 홉킨스 병원은 그래서 웃음을 내적 조깅, internal jogging이라고 칭하면서 웃을 때 순환기가 깨끗하게 되고 소화기관을 자극하며 혈압을 내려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웃음은 병균을 막는 항체인 인터페론 감마의 분비를 증가시켜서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고 세포 조직의 증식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웃을 때 통증을 진정시키는 엔돌핀이 분비되기 때문에 18년 동안 웃음의 의학적 효과를 연구해온 리버트 박사는 웃음을 터뜨리는 사람에게서 피를 뽑아 분석해보면 암이 되는 종양세포를 공격하는 킬러 세포들이 많이 생성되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웃음이 인체의 면역력을 높여서 감기 같은 감염질환과 암과 같은 성인병까지도 다 예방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버크 박사는 동료인 스탠리 텐 박사와 함께 웃음이 인체의 면역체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수차례 실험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로 웃음은 에피네프린과 도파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웃음은 종양과 바이러스를 공격하는 백혈구를 엄청나게 증가시켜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웃음은 면역체의 반응을 조직하는 데 도움을 주는 T세포를 증가시켜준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웃음은 호흡기관의 염증을 막아주는 면역 글로빈 A를 증가시켜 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웃음은 면역체를 준비시켜서 바이러스를 공격하고 세포 성장을 조정하는 호르몬인 감마 인터페론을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 웃음은 임파절 주변에 모여 해로운 미생물체에 대항하는 항체를 생성하게 해주는 B세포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로 웃음은 감염된 항체나 기능 못하는 세포를 물리치는 보조세포를 증가시켜 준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흔하디 흔한 웃음이 우리 몸 안에서 이렇게 다양한 면역 활동을 조정해 준다는 것입니다. 화만 내는 사람은 월요일 날은 월등하게 화를 내고, 화요일에는 화끈하게 화를 내고, 수요일에는 수틀리면 화를 내고, 목요일에는 목소리 높여서 화를 내고, 금요일에는 금방 화내고 또다시 화내고, 토요일 날은 토라지면서 화를 내고, 일요일에는 일단 화부터 내고 또 화를 낸다. 그 이유를 생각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짧은 인생을 사는데 이렇게 화를 내면서 건강을 해치면서 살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웃는 날로 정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날은 월척나는 낚는 기분으로 웃고, 화요일 날은 화사하게 웃고, 수요일 날은 수수하게 웃고, 목요일은 목욕한 듯 기분 좋게 웃고, 금요일 날은 금방 웃고 또 웃고, 토요일 날은 토끼처럼 방실방실하면서 웃고, 주일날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면서 웃고 또 웃기를 바랍니다. 웃음으로 내적 조깅이 계속 일어나서 혈액순환, 정서순환, 영적순환이 이루어져서 건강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웃음이 내적인 조깅이라고 병원에서조차도 이렇게 장려하고 있는데 주 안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며 웃으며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호르몬도 순환이 잘 되고 또 정서순환도 잘 되고 우리 몸도 순환이 잘 돼서 건강해지고 우리 영혼도 하나님의 은혜 주시고 또 받은 은혜 감사하며 영적인 순환이 일어나서 건강하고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